안녕. 제가 그래도 연애를 좀 했거든요. 전남친, 현남친, 미래남, 이별, 상처, <gasps> 땅끝까지 내려앉아서 빨라! 나이에 따라서 이별을 체감하는 속도가 다르다 그러잖아요. 내 마음을 이렇게 떼어다가 네 마음과 바꿔서 막 한번 격하게 공감해봐 보면 내 뇌를 꺼내서 네 뇌랑 바꿔가지고 스캔하고 싶을 정도로 어느 순간 나만 너무 주고 있다고 생각할 때 이게 좀 수평이 맞지 않지 않나 이런, 왜 신이 인간이 망각의 동물로 만들었겠어요. 아 진짜 책을 못 읽겠네 진짜. 좋아요. 오늘은 담백한 인생이 행복하다라는 책을 읽어드릴 거고요. 무무 작가님의 책입니다. 이것도 겉으로 보기에 사실 일러스트만 봐도 알겠지만 힐링 에세이 같죠? 맞아요. 힐링 에세이인데 사랑과 이별, 연애에 관해서 많이 다루고 있어요. 새벽에 나의 마음을 일기로 적을 때가 있잖아요. 지나간 사람에 대한, 현재의 사람에 대한, 미래에 대한 사람에 대한, 다음날 읽어보면은 막 다 찢어버리고 싶잖아요. 다 지워버리고 싶고 내 인생에서 없애버리고 싶고, 그거를 용감하게 책으로 펴낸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감이 가는 한편 이거를 내가 되게 담백하게 읽어냄으로써 나의 이 복잡한 심정을 정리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책이라고 생각해요. 주제를 세 구절 골랐어요. 좀 읽어보려고 해요. 지나간 인연에 연연하지 않기. 어쩌면 그는 한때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는지 모른다. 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특정 장소를 지나거나 어떤 물건을 보게 되면 어김없이 그가 생각나 가슴이 아려온다. 잊으려 노력하지만 도저히 잊히지 않는다. 알코올 의존자처럼 그와의 기억들은 아무리 끊어내려고 해도 끊을 수가 없다. 새가 날아간 자리에 날갯짓의 흔적이 남고 꽃이 피었던 자리에 향기의 흔적이 남듯 사람이 떠나간 자리에도 흔적이 남는다. 그 흔적이 남은 장소를 우연히 지나칠 때 아픔은 미처 마음의 준비를 할 틈도 없이 가슴을 파고든다. 그가 어디에 있는지조차 모르면서 나는 그를 여전히 잊지 못한다. 그와의 좋았던 순간들이 자꾸만 떠오른다. 그리움은 외로움이자 끝없는 고통이다. 그와 처음 손잡았던 곳, 그와 처음 키스했던 곳을 지날 때면 짐짓 아무렇지 않은 표정을 지어보지만 곧 뒷뺨 위로 눈물이 흘러내린다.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다시 눈물이 나는 걸 보면 상처는 아물지 않았고 나는 그가 여전히 그리운가 보다.
잘 지내냐는 물음을 한숨과 함께 허공에 묻는다. 이별에는 저마다 사연이 있다. 어쩌면 처음부터 잘못된 만남이었는지도, 아니면 아예 시작도 하지 못했는지도, 그것도 아니라면 아주 짧은 만남이었는지도 모른다. 같이 있을 때는 함부로 대하다가 상대가 떠난 후에야 아쉬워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어찌되었든 이미 모든 것이 끝났다. 어쩌면 당신은 자존심도 모두 버리고 매달렸을지 모른다. 하지만 떠난 것은 돌아오지 않는다. 오래전에 깨달았어야 했다. 그가 이미 나를 포기했다는 사실을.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나에게 남는 것은 슬픔뿐이라는 것을. 나는 그를 사랑하고 있는 걸까? 미워하고 있는 걸까? 그에 관한 작은 소식에도 가슴이 철렁이고 밤에 홀로 깨어 눈물을 흘리며 그를 그리워한다. 그가 나에게 돌아오는 모습을 상상한다. 너무나 사랑했기에 헤어나올 수가 없다. 어째서 나는 이토록 연약한 사람이 되었단 말인가? 그가 떠났기 때문에? 아니면 그의 굳은 맹세가 남긴 따뜻함을 잊을 수 없어서? 당신은 생각해봤는가? 그가 당신에게 맹세했듯이 다른 누군가에게도 같은 맹세를 할 수 있다. 그는 약속해놓고 그 일을 잊어버렸다. 왜냐하면 그는 원래부터 당신 옆에 남아있을 사람이 아니었으니까. 설령 당신의 모든 것을 주었다고 해도 그의 발걸음을 되돌릴 수는 없었을 것이다. 처음부터 당신 인생에서 한번 왔다가 흘러가 버릴 인연이었다. 굳게 약속했다고? 그게 어쨌단 말인가. 그의 약속은 이미 바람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지 오래다. 이곳에는 이제 쓸쓸한 공기만이 남아있을 뿐이다. 어쩌면 이미 새로운 사랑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떠나간 그의 그림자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기억하라. 당신이 그에게 완벽할 정도로 잘했다고 해도 그는 떠났을 것이다. 한마디로 인연이 아니었다. 만족을 모르고 나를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당신의 인생은 점점 더 꼬일 수밖에 없다.
사랑은 본래 깨지기 쉽다. 사랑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느냐고 묻지 마라. 어쩌면 그는 처음부터 당신을 사랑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이제 내 것이 아닌 그를 놓아주자. 그리고 가슴을 쫙 펴고 미래를 향해 웃어보자. 우울함이 따라오지 못하게 성큼성큼 앞을 향해 나아가자. 이제 당신의 인생을 다시 즐거움과 기쁨으로 채우자. 왜 속설로 사람들이 나이에 따라서 이별을 체감하는 속도가 다르다 그러잖아요. 젊었을 때는 이별의 상처를 크게 느끼지만 회복하는 속도가 빠르다 그러고, 나이가 들면은 그 상처의 고통은 이제 익숙해. 근데 그 회복하는 속도가 너무 느린 거야. 제가 그래도 연애를 좀 했거든요. 이별, 상처, 싸우고 나서 그러면 내 할 일도 제대로 못하고 가슴 너무 아프고 그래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 같고 막 죽고 싶고. 근데 금방 <laughs> 다른 사람 만나면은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빨라! 친구들한테 막 하소연했던 게 약간 부끄러워질 정도로 지금은 헤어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내 인연이 아니었나 보다 이렇게 뭔가 이성적으로 머리가 돌아가요. 근데 이 회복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다른 사람 만나도 초반에만 불타오르고 나중에는 어차피 식겠지. 이런 면이 있으면은 나중에 이런 면이 있겠다. 계산적으로 돌아간다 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의 상처는 사랑으로 치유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냥 치유하기 싫을 때도 있잖아요. 그냥 아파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완전히 치유된 다음 이렇게 느껴질 때도 있고. 이뻐서 남친도 많겠어요. 솔직히 항상 외로워요. 연인이 있어도 외로운 거 아세요? 심지어 옆에 있어도 외로울 때가 있어요. 남자들도 있지 않나요? 나의 회사 생활, 나의 아픔, 나의 미래, 나의 어떤 걱정, 돈 걱정 잘해줘야 되는데 나로 인해서 만족하지 못할까 봐. 그래서 만족이라는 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무튼 <laughs> 사람과 사람이 일심동체도 아니고 완벽한 공감을 이룰 수가 없잖아요. 내 마음을 이렇게 떼어다가 네 마음과 바꿔서 한번 격하게 공감해봐 이럴 수 없잖아요. 이 사람 머릿속을 들여다보고 싶으면 내 뇌를 꺼내서 네 뇌랑 바꿔가지고 네가 무슨 생각하는지 네 마음이 뭔지 너무 알고 싶어. 스캔하고 싶을 정도로 그럴 때가 있어요. 담배 피는 사람, 당신 얘기야. 당신. 지금부터 당신 얘기를 할 거야. 사는 것의 의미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지독한 골초인 남자가 있다. 하루는 그가 저녁 식사에 친구들을 초대했는데 식사 중에도 계속 담배를 피워댔다. 아내는 조금도 싫은 내색을 하지 않고 조용히 일어나 창문을 열었다. 남자의 친구 중 한 명이 아내에게 다가가 물었다.
왜 남편이 담배 피우는 것을 말리지 않죠? 담배가 얼마나 건강에 해로운지 모르나요? 그러자 여자가 대답했다. 저희한테 담배는 인생 최고의 낙이에요. 80살까지 살 수 있는 거 담배 때문에 60살까지 못 산다고 쳐요. 아무 낙도 없이 80살까지 살면 뭐 하나요? 나는 저희가 하루를 살아도 즐겁게 살았으면 해요. 이 말을 전해들은 남자는 그 길로 집안에 있던 담배를 모두 버렸다. 얼마 후 남자의 금연 소식을 들은 친구가 물었다. 자네 담배라면 사족을 못 쓰던 사람이 아닌가? 어떻게 수년이 넘도록 피운 담배를 단번에 끊어버렸나? 남자가 말했다. 자네라면 저렇게 좋은 아내를 두고 20년 먼저 가고 싶겠나? 이 부부의 이야기에 많은 이가 부러움을 느낄 것이다. 남편을 이해하는 아내, 아내를 배려하는 남편. 누구나 이런 상대를 만나기를 원한다. 하지만 과연 나는 그런 아내, 그런 남편이었던가? 사랑, 그것은 한 영혼이 다른 영혼을 알아가는 과정이다. 화려한 수식어도 필요하지 않다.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내 것을 내어주면서 이해타산을 따지지 않는다. 다만 상대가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랄 뿐이다. 진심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디에서나 상대방을 생각하고 관심을 기울이며 배려한다. 그렇게 눈빛만 봐도 서로 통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은 물질적 풍요로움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즐거움을 준다. 사랑, 그것은 진실과 성실함이다. 단 한 사람에게만 허락되기에 매혹적이고 이기적이고 순수하지만 일방적이다. 고대부터 내려오는 수많은 러브스토리의 주인공처럼 우리는 나만의 짝을 만나기를 바란다. 설령 비극으로 끝나더라도 한때 죽을 만큼 사랑했던 누군가가 있었다면 그 삶은 여한이 없을 것이다. 하지만 과연 몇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상대를 만날 수 있을까? 설령 만났다고 해도 혹시 알아보지 못하고 놓쳐버리는 것은 아닐까? 사랑은 평등한 관계에서만 지속될 수 있다. 만약 일방적인 희생만 존재한다면 그들의 사랑은 점차 방향을 잃다가 기형으로 변하고 비극을 맞는다.
시작부터 잘못된 경우도 있다. 한쪽만 베풀고 희생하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방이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그렇다. 상대방은 더는 감동하지 않는다. 상응하는 관심이나 보답도 없다. 물론 사랑은 등과 교환이 아니라서 공정한 보답이 보장되지 않는다. 하지만 지속적인 사랑은 마치 저울과 같아서 추가 한쪽으로 지나치게 쏠리면 결국 중심을 잃고 만다. 어떤 이들에게 가정은 피곤하고 힘든 곳이다. 기가 소진되고 한없이 위축되는 공간이다. 이들에게 이제 남은 것은 의무와 책임뿐이다. 반면 어떤 이들에게 가정은 더없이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이다. 꼭 경제적으로 부유하지 않더라도 좋다. 그곳에는 마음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즐거움이 있다. 결혼 생활에도 경영이 필요하다라는 말이 있다. 경영을 잘하는 사람의 가정에 열린 열매는 달콤하고 싱그럽지만 경영에 서툰 사람의 밭에 열린 과일은 제대로 익지 못해 시고 떫을 것이다. 그리고 경영의 핵심은 서로 이해하기이다. 남녀의 사랑은 배타성이 강하다. 그런 면에서 사랑은 이기적이다. 신의를 중시하는 사람은 동시에 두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인간은 평생 여러 명을 사랑할 수 있다. 단, 그것은 절대 동시에 여러 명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다른 시기에 다른 누군가를 만나 사랑할 수 있다. 그 순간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후회도 미련도 남지 않을 것이다. 사랑은 진주 목걸이와 같다. 아무렇게나 대해서 실수로 한 곳만 끊어져도 진주가 와르르 풀려나와 모든 것이 엉망진창이 된다. 세심하게 보살피고 아껴야만 영원토록 영롱한 빛을 유지하며 반짝일 수 있다. 근데 이런 남편이 있을까요? 20년 먼저 죽을 수 있겠냐고. 그래서 남편이 담배를 끊었다고? 여자들만 공감과 이해를 바라나요? 저는 남자들도 이런 공감과 이해를 바라는 것 같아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단지 표현이 좀 서툴고 구차하게 말로써 표현해서 바라질 않는 것 같아요. 사람이란 게 처음에는 다 줄 듯이 사랑을 하다가도 어느 순간 나만 너무 주고 있다고 생각할 때 이게 좀 수평이 맞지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을 나도 하게 되는데 저쪽도 하지 않을까? 친구 사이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쩌면 끼리끼리 만나는 것 같기도 한데 마음이 느껴지게 행동을 해야 사람끼리의 관계가 유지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랑의 장애물.
아래 소개할 세 개의 이야기는 내 주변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다. 첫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내 대학 동기인 한 남학생과 여학생이다. 이 둘은 서로에게 관심이 있으면서도 어찌된 일인지 오랫동안 친구로만 지냈다. 아마 용기 내기가 쉽지는 않았기 때문이었던 것 같다. 하지만 다행히도 졸업이 다가올 즈음 그들은 드디어 연인이 되었다. 두 사람은 함께 석사과정을 준비했다. 그런데 남자만 붙고 여자는 떨어졌다. 여자는 지금 와서 베이징에서 직장을 구하자니 시기가 애매해 어쩔 수 없이 다른 도시에서 직장을 구했다. 나를 비롯한 친구들은 차마 두 사람에게 끝까지 사랑을 지켜나가라고 말하지 못했다. 장거리 연애가 얼마나 어려운지 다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일이 벌어졌다. 남자가 석사 과정을 포기하고 여자가 있는 도시에서 직장을 구한 것이다. 만약 당신이 지금 사정이 있어 사랑하는 이와 떨어져 있어야 한다면 되도록 그 현실을 바꾸려고 노력해보면 어떨까? 만약 그로 인한 대가가 너무 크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당신에게 묻고 싶다. 행복을 포기하는 것보다 더 큰 대가가 도대체 무엇이냐고. 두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 내가 아는 어떤 아름다운 여대생이다. 대학교 3학년인 그녀는 대학 입학 후 단 한 번도 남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없었다. 너무 예뻐서 남자들이 감히 고백을 못했기 때문이었다. 그러던 중 그녀가 4학년이 되었을 때 드디어 사람들은 그녀가 한 남학생과 손을 잡고 캠퍼스를 누비는 장면을 목격했다. 남학생은 잘생기고 성적도 좋기로 유명한 그 학교 학생 회장이었다. 친구들 모두 두 사람이 천생연분이라고 말했다. 둘은 함께 유학을 준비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이 이야기는 왕자님과 공주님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는 동화가 되었을 것이다. 하지만 신은 언제나 행복한 사람들을 시기하는 법. 두 사람은 각자 다른 국가의 학교에서 합격 통지서를 받았다. 흔히 장거리 연애는 언젠가 깨진다고 말한다. 그런데 이들은 다른 지역도 아닌 다른 나라였다. 더군다나 함께했던 시간조차 길지 않았다. 게다가 두 사람 모두 외모까지 출중하니 자연스럽게 많은 유혹이 있을 게 뻔했다.
친구들은 둘이 헤어지지 않을 이유를 찾는 게 더 어려울 정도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안부를 물을 때도 애인의 안부는 잘 묻지 않았다. 그래서 친구들이 알 수 있는 내용은 두 사람 각자 해외에서 잘 적응하고 있으며 공부도 잘하고 있다는 것뿐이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졸업한 지 반년이 되었을 즈음에도 동문 홈페이지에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를 가장 특별한 친구로 지정하고 있었다. 그리고 어제 둘이 함께 찍은 사진이 홈페이지에 올라왔다. 사진 속 그들은 여전히 행복하고 즐거워 보였다. 누가 아름다운 것이 약하다고 했는가? 누가 몸에서 멀어지면 마음마저 멀어진다 했는가? 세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은 나의 친한 친구다. 그 친구는 성실한 성격 덕분에 항상 좋은 성적을 받았고 칭화대학도 순조롭게 입학했다. 학사를 마친 후 친구는 교수 추천으로 시험을 보지 않고 바로 석사과정을 밟게 되었다. 개강 전 그에게 오랜만에 시간적 여유가 생겼다. 친구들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저마다 여자를 소개해주겠다고 나섰다. 이 얼마나 훌륭한 신랑감이던가. 친척이나 지인 중 적당한 사람이 있으면 소개하고 싶은 건 당연지사였다. 그런데 친구가 뜻밖의 선언을 했다. 이미 여자친구가 있다는 거였다. 장거리 연애라 했다. 우리는 어떻게 언제부터 사귀었냐고 물었다. 친구는 채팅을 통해 그녀를 알게 되었다고 말했다. 우리는 모두 웃었다. 인터넷 채팅이라고? 그건 중학교 때 호기심에나 하던 짓이지 다 큰 어른이 할 짓이 아니었다. 적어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다. 게다가 사는 곳도 멀고 아직 한 번도 만난 적 없다니. 채팅으로 만난 사람들의 열의 아홉은 일단 얼굴 한번 보면 바로 깨지기 마련 아니던가. 기가 찰 노릇이었다. 친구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그만두라고 말렸지만 그는 그녀를 베이징으로 데리고 오면 돼 라며 전혀 개의치 않았다. 우리는 친구를 이해할 수 없어서 응원도 해줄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캠퍼스에 정말 그녀를 데리고 왔다. 그제야 우리는 왜 그가 그토록 열심히 아르바이트 했는지 알았다. 여자친구를 베이징으로 데리고 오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녀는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베이징에서 직장을 구했고 새로운 도시에 빠르게 적응했다. 그 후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그들의 미래를 축복했다.
모든 건 본인 하기 나름이다. 누가 불가능하다고 말했는가? 첫 번째 이야기는 사랑도 선택임을 말하고, 두 번째 이야기는 사랑은 의지에 달려있음을 말하며, 세 번째 이야기는 사랑에 불가능이 없음을 말한다. 사랑하는 사람과 멀어진다 해도 현실을 탓하지 마라. 문제는 나 자신에게 있다. 사랑한다면 무엇이 불가능할까? 나는 사랑의 힘을 믿는다. 당신은 어떤가? 어떤가요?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불가능이 없다. 만화 속에 나오는 공주님, 왕자님한테나 나오는 이야기라고. 또 한편으로는 불가능은 없었으면 좋겠고, 두 가지 마음이 좀 공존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은 사랑으로 불가능을 해결할 수 있다, 그 마음이 남아있다는 건 순수하다는 증거가 아닐까. 사랑으로 불가능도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왜 신이 인간이 망각의 동물로 만들었겠어요. 조금은 바보처럼 살아도 희망이 있는 삶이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랑 한 번 안 해본 사람 있을지도 모르지. 미안해. 원래도 근데 집순이라 친구들이랑 못 보긴 했는데 특히 친구들이랑 너무 못 봐가지고 사실 진짜 자가격리 동안 좀 우울함이 심각하게 왔던 적이 있어요. 막 우울함 <gasps> 땅끝까지 내려앉아서 핸드폰을 보다 보다 지쳐가지고 보다가 손목이 저려. 약간 내가 폐인이 된 기분. 앉아있지도 않아요. 계속 누워있어. 그냥 인간 살고기 덩어리가 <laughs> 된 것 같은 느낌. 나를 어떤 구원해줄 한마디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도원님 실례지만 너무 예뻐서 야한 이야기하면 구독자가 엄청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대박 날 것 같아요. 그래요? 야한 이야기 좀 해볼까요? 근데 그 스토리는 어딨죠? 어디 감히 나에게 야설을 곤장 열대 각오하시오. 아 진짜 책을 못 읽겠네 진짜. 몇 달 전에 구독했지만 이제 인사드립니다. 천일야사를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천일야사를 통해 알게 되었다는 분이 많아서 천일야사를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